제가 이 마마 어워즈는 첫 방문인데요. 정말 응원과 환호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저는 연기를 할 때 다양한 장르와 캐릭터를 경험하는 걸 좀 즐기는 편입니다. 작품의 특징에 맞춰서 내 안에 새로운 색깔을 찾아내는 작업은 꽤 흥미롭거든요. K-팝 scene에서도 매년 다양한 컨셉과 색깔을 지닌 새로운 그룹들이 등장을 하는데요. 앞으로 K-팝의 미래를 이끌어갈 진정한 루키는 누구일지 이 부문을 통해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. 자, 바로 Favorite New Artist 그 세 번째 수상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팀은 K-팝 걸그룹 역사상 최단 기간 빌보드 200에 입성하여 4주 연속 차트인하며 괴물 신인의 저력을 보여준 그룹입니다. 자, 2022 마마 어워즈 Favorite New Artist 수상자는